저는 지금 전남 고흥 마을 이름이 선정마을이에요. 선정마을. 선정마을 지금 바다 해안가에 와 있는데 한번 볼까요? 아, 이 참 잘 만들어 놨네요. 이렇게 바다로 직접 내려가 가지고 이 바닷물을 만날 수 있게 해놨습니다. 무슨 고기가 있는데 이게 무슨 고기죠 이거? 새우인가? 엄청나게 뭐가 많네. 이거 새우 같은데? 무슨 고기 종류인데? 막 어떻게? 아, 이거 그거 회로 먹는 그건데 이거. 오, 막 춤을 추네 이 고기들이. 오, 이렇게 한번 비춰보세요. 바다 정말 좋죠. 잠시 후에 제가 이 바다로 나 있는 이 위에 육도 비슷하게 되어 있는데 이 다리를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멋진 곳이네요. 여기에 선정이래요. 선정 해안 방풍림. 한번 읽어보십시오. 고흥 선정마을 해안가에 제가 왔습니다. 이게 지금 만든 지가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해서 만든 지가 한 달밖에 안 됐다 그래요. 그래서 그런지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. <laughs> 이 넓은 바닷가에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. 제 혼자 지금 와, 다리를 멋지게 놨네. 와, 여기서 이렇게 보면 선정마을이 이렇게 보이죠. 경치가 참 좋습니다. 지금 비가 조금씩 내리네요. 아이고, 이거 한 바퀴 도는 것도 <laughs> 제법, 어휴, 무슨 소리죠? 거리가 제법 됩니다. 이 지금 바다 복판으로 제가 들어왔어요. 한번 볼까요? 이렇게 제가 들어왔어요. 바다 복판으로. 와, 이렇게 제가 한 바퀴 지금 돌고 있습니다. 와, 경치 좋네. 와, 이래 좋은 <laughs> 이 길을 제가 혼자 지금 걷고 있습니다. 제 앞쪽에도 아무도 없고 제 뒤쪽에도 아무도 없습니다. 이 아무도 없는 이걸 뭐라 그러죠? 이거 바다에다 이렇게 다리를 놔가지고 걸을 수 있도록 만들었네요.
와, 저 위에 무슨 새도 한 마리 날아가요. 한번 볼까요? 와, 촬영 기술 좋습니다. 하늘에 날아가는 새도 이제 제가 찍을 수 있습니다. 이 길이 근데 왜 이리 멀어요? 여기서 한번 볼까요? 아, 저 멀리 섬이 보입니다. 화면을 확대하니까 섬도 보이고 배도 보이네요. 바람이 많이 붑니다. 지금 태풍이 비껴갔는지 이쪽으로 오는지 모르겠는데 바람이 좀 세게 부네요. 한 바퀴를 지금 돌아서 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게 디귿자 형태로 이렇게 바다 안쪽을 걸어갈 수 있도록. 오늘 바람이 불어서 이 물이 뻘물이에요. 뻘물. 이렇게 한 바퀴를 다 돌았습니다. 와, 이 뒤에 이 해안가의 나무를 정말 멋지게 키워놨네요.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다 돌았습니다. 와, 이 나무 한번 보세요. 나무 굵기. 정말 아름다운 풍경이죠.